자, 구원의 방법.
구원의 방법.
자, 구원의 방법의 주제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누구든지 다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 뭐라고 그랬냐면 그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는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천국에 가는 축복의 문을 열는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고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고 천국으로 초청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벌써 심판을 받는 대상자 중에 한 사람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는 그럼 구원을 받느냐? 자, 그렇죠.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 거예요. 무엇이 멸망하지 않을까요? 영생이, 내 영혼이 멸망하지 않는 거예요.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여러분, 음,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은 간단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예수의 이름을 믿으며, 그렇죠. 예수의 이름을 믿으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을 입술로 시인하고 그 이름을 마음에 모셔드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하늘나라에는, 하늘나라에는 늦게 믿는 사람과 또 빨리 믿는 사람의 차이가 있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하늘나라에도 삶의 공간이 똑같지 않다는 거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사람에게는 삶의 공간이 윤택할 것이고, 또한 예수 이름만 그냥 믿고 그냥 천국에 오는 사람은 삶의 공간이 그리 윤택하지는 않지만 이 세상의 어떤 축복보다 낫죠. 그래서 천국 가는 자체만도 큰 축복이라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주보를 한번 펴보실래요? 자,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자, 이걸 봐가면서 오늘 설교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주보가 뒤에 다 있어요. 자, 어, 따라서 합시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믿고 싶으면 믿고 믿기 싫으면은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믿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이유는 우리 모든 인생들을 다 무엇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죄는 두 가지 죄가 있다고 그랬어요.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이 다 죄인이냐? 아담이라는 첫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그 죄가 모든 인류의 유전으로 내려와서 이 시간까지 세월을 막론하고 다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죄인이다. 그래서 악하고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언행을 하고 죄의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그 아담으로 물려받는 그 원죄를 깨끗하게 씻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백성들이 지은 자범죄가 있는 거죠. 자범죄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늘 회개할 때마다 깨끗하게 씻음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사람의 몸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몸은 몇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요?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어요. 첫째는 저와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육체 덩어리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영혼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지 않았어요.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혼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바로 부여받은 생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죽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육체가, 육체가 이 땅에서 생을 다 하는 거 보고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여받는 영혼의 생명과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육신의 모습이 서로 분리되는 것을 죽음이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부모에게 물려받은 이 육체 덩어리만 귀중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육체 덩어리는 여러분 귀중하기는 하지만 이것보다 귀중한 것이 뭐냐? 여러분들의 삶의 생명을 주관하고 있는 영혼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 영혼. 여러분, 그렇다 한다면 그 육, 영혼, 여러분, 그러면 짐승은 영혼이 있을까요? 짐승은 영혼이 없어요. 개, 돼지, 소, 양. 여러분, 돼지가 영혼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 돼지고기 먹으면, 삼겹살 구워 먹으면 돼지가 딱 나타나가지고 내 살 내놔, 내 살 내놔 그리 말할 것입니다. 아니 뜨거워 내 살, 후라이팬에 볶으네 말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치킨 맛있게 먹잖아요. 치킨을 먹으면 닭이 꼭꼭꼭꼭꼭꼭꼭꼭꼭 왜 내 살 뜯어먹냐고 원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닭 뜯어먹을 때마다 닭이 나타나서 여러분들한테 원망한 소리 받나요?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돼지가 내 살 타네 내 살 타네 하는 거 봤나요? 소고기 여러분 스테이크 딱 썰어 먹을 때 여러분 소가 나서 음메 억울하다 억울하다 저놈의 인간이 내 살 뜯어먹네 하는 사람 봤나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소, 돼지, 말, 이런 닭, 고양이 이런 것들에게 있는 그 생명의 생명체는 뭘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혼의 생명체에서 없어요. 그들은 두 가지 생명밖에 없어요. 무엇이 있습니까? 혼이라는 생명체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생명체는 죽음과 동시에 짐승의 혼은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의 혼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인간에는 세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려받은 영혼이라는 것이 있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 누구든지, 여러분, 영혼은 지옥에서 왔을까요? 어느 하늘나라에 어느 곳간에서 생명이 다 날아왔을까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 영혼도 하늘나라에서 내려왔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도 영혼은 하늘나라에 내려왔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 영혼의 고향은 어디다? 하늘나라가 고향입니다. 내 육신의 고향인 내 육신의 부모는 다 달라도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고향은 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고향은 똑같다. 그 고향이 하늘나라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생명체가 있으면 또 한 가지 혼이라는 생명체가 있는데, 짐승의 혼이라는 기관은 소멸이 되고 없어지지만 우리에게 있는 혼은 우리가 육체와 영이 구별, 서로 분리되는 순간에 내 혼은 어디에 흡수되는 것입니까? 영혼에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늘나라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옥에 가는 사람은, 그 영혼이 지옥에 가는 사람은 내 혼이 그 영혼에게 붙어서 함께 지옥으로 가서 이 땅에서 고통을 느끼는 그 육체의 그 고통을 그대로 내 영이 느끼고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가 없고 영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모를 것 같지만 육체와 똑같은 고통, 느낌, 아픔을 느끼고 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옥에 가서 고통받는 인생이 되지 말고 천국에 가서 행복한 인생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요, 천국에 가면 여러분 뭐 부모와 자식 부부 사이니까 같은 집에 살자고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천국에 가면 신랑도 필요 없고 마누라도 필요 없고 자식도 필요 없어. 오직 주님과 나와의 관계성만 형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 부부니까 하늘나 가서도 아, 자기야, 여보 왔어, 그런 거 없어요. 아무 관심 없어요. 아무 관심 없어요. 그럼 지옥은 어떻다고요? 관심 있다 없다? 있어요. 오메 오메. 여러분, 지옥에는 이 세상에 느끼는 모든 지각의 감정이 다 살아 움직인다. 그 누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지옥에는 여러분 이성의 혈육의 관계를 느낀다 안 느낀다? 느낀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안다 모른다? 안다. 그리워한다 안 그리워한다? 그리워한다. 아유, 앞에 봤더니 그 옆에 칸에 내 신랑이 앉아있네. 내 마누라가 내 자식이 있네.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는 곳이 지옥입니다. 여러분, 저 지옥 끝에 있어도 내 자식이 그곳에 온 줄 아는 줄 압니다. 지옥은 그만큼 고통스러워요. 인간이 갖고 있는 혈육의 관계, 인연의 관계가 다 살아 움직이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그런 관계가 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참 미안하죠. 천국은 부부의 관계도 없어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없어요. 뭐 우리 뭐 목사니 우리 이십일 세기 교수 그런 관계 없어요. 근데 지옥은 안 그래요. 우리 식구, 우리 가족, 우리 친구, 우리 손자, 손녀 다 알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렇다고 그랬어요. 우리 몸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육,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육체가 있고 하나님께 물려받은 영혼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육과 혼과 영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인간은 죽으면 혼은 영의 결합이 돼서 지옥 아니면 천국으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짐승은, 그 생명체는 죽으면 소멸되고 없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돼지 귀신이 안 나타나고 소 귀신이 안 나타나고 치킨, 닭 귀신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영혼이 있는 존재만이 귀신이 그와 같은 형상을 가지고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소, 돼지 보면 무서워요? 호랑이면 무섭지 뭐, 그 무섭지 뭐, 그 영적으로 느낌이 무서워요? 그런 건 없어. 근데 밤에 여러분 어둠침침하면 무서워요. 사람이 없어도 무서워요. 그 느낌, 그 기운이 막 밀려 들어오는 거죠. 여러분, 몸은 조상들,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땅으로 돌아갑니다. 몸은 어떻게 된다고요? 시간이 딱 되면 땅으로 다 돌아가요. 몸은. 그래서 영이 됐든 육이 됐든 결과는 어디로 간다? 고향으로 찾아갑니다. 육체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땅의 흙입니다. 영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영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영혼은, 영혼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보니까는 다 같이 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내가 지은 모든 죄를 갖고 간다는 것이에요. 내가 지은 모든 죄를, 이 죄를 해결받지 못하고 가는 사람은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이 죄를 예수님으로 해결받는 사람은 천국 가는 거예요. 여러분, 돈 주고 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열정과 수고와 헌신을 가지고 가는 것도 아닙니다. 믿으면 다 가는 곳이 천국이야. 할렐루야. 믿으면 믿으면 돈도 필요 없어요. 좋은 대학교 나온 것도 필요 없어요. 얼굴이 예쁜 것도 필요 없어요.
좋은 직장도 필요 없어요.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그 쉬운 것도 안 하겠다고 그러니 이게 뭐 문제냐고. 그 쉬운 것도 안 하겠대. 그게 바보지 뭐, 뭐요. 세상에 돈 주고 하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돈 천만 원씩 가지고 오면 내가 천국 보내준다고 하면 나는 못할 것 같아. 천만 원이 없어서. 그것도 아니요. 근데 여러분 그냥 오래 그냥 예수님만 고백하래요. 예수만 마음에 모셔드리래요. 그리하면 누구든지 천국에서 환영한다는 거죠. 근데 이 쉬운 것을 못해. 안 해. 그리고 후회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오늘 그런 말씀이었지요. 여러분 모든 죄를 갖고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는 심판받고, 결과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뭐예요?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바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심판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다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심판에서 벗어나는 거, 지옥에 가지 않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죄 없는 의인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피를 흘려주고 줘야만 되는 거예요. 그가 누구요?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죄를 대신 짊어주겠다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땅에 내려왔어요. 예수님이 여러분들한테 값도 받지 않고 돈도 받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위해서 죽어줄게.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의 못을 박혀줄게. 내가 너를 위해서 피를 흘려줄게. 나를 믿어. 나를 믿어. 주님의 부탁의 말씀이에요. 부탁의 말씀. 그래서 죄인이 예수를 믿음을 말미암아 의인이 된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여러분들과 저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 주고 주셨고, 또한 그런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그분이 여러분들 안에 계십니까? 여러분 그분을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로마서에 말씀을 하시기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다 같이 볼까요? 로마서 십 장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에 말씀하시기를 구 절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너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수도 뭐라고 했어요? 너가 너 입으로 어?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며 그랬어요. 따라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응? 여러분 이것이 제일 필요해요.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어요. 백 번 천 번 생각해도 지옥 간다. 예수를 믿은 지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이 됐어도 내가 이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함으로 여러분 교회 다녀도 지옥 간다. 참 이상하죠. 그런데 내가 이제 예배당에 나왔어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영접합니다. 예수님 내 죄를 위해서 이 땅에 못 박힌 걸 믿습니다. 부활을 믿습니다 하면 천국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다 천국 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한 것을 왜 어렵게 예수를 믿느냐 이거지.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죽어봤습니까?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와봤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연세가 많이 드셨으니까 아니요, 너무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은 죽음의 문턱에 안 갔다 왔잖아요. 저는 갔다 왔어요. 죽음의 문턱에. 저는 사형방 선고를 받는 사람이에요. 죽은대요. 가망이 없대요. 여러분 죽음의 문턱에 가는 그 기분 여러분 아신가요? 배천나 떠들어도 죽음의 문턱을 갖다 주 없는 사람의 그 마음, 그 심정은 여러분들은 몰라. 대통령 헤레미에도 몰라. 그 죽음의 문턱은 얼마나 공포스러운 줄 압니까? 얼마나 두려운 줄 압니까? 그런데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음의 공포가, 죽음의 문턱이 무서운 곳이 아니라 기쁨이고 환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그때 예수를 몰랐어요. 죽는데요. 얼마나 두려운지. 얼마나 두려운지. 주님은 저와 같은 자를 살려줬음으로 말미암아 지금은 얼마나 행복한지. 내일 죽은다 해도 두려움이 두렵지 않고 지금 당장 죽은다 해도 나는 행복하고 춤출 수가 있고 노래 부를 수 있고 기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예수를 모르기 때문에 죽는다는 그 죽음이 너무너무 절망스럽고 두렵고 공포스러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랍니까? 저처럼 죽음의 문턱에서 두려워한 자가 될랍니까? 아니면 죽음의 문턱에서 기뻐하는 사람이 될랍니까? 저는 목회자가 된 지 삼십 년이 됐습니다. 이제 많은 병원도 가보고 죽음의 직전의 사람도 만났어요. 이를 뜩뜩 갈면서 목사님 살려달래요. 목사가 여러분 생명 살려주는 것이 아니요. 이를 뜩뜩 갈면서 여러분이요 살려달래요. 하루만 살게 해달래요. 하루만 더 필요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하루만 살다 더 살게 해달라는 그런 구차한 애절을 하면서 살랍니까? 아니면 예수를 말미암아 기쁨과 소망 속에서 살랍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 다시 볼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 받는데요. 할렐루야. 십 절에 봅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믿음의 출발점이에요. 이것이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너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한 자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입으로 시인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입을 꼭 감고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 여러분 이십 절의 말씀에 보았더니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계속 놓고 하는 거예요. 문 좀 열어달라고, 나를 믿어달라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그렇죠. 주님의 음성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의 음성이에요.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뭐 한다고요? 먹는데요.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서 요한복음 일 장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여러분 십이 절에 우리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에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신답니다. 할렐루야. 그리하면 우리는 천국에 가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합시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시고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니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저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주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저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주 예수님, 이제 저 입을 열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예수님으로 부릅니다.
주 예수님, 이제 제 입을 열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예수님으로 부릅니다.
주 예수님, 지금 이 시간에 제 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주의 이름이
주 예수님, 이 시간에 제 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주의
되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를 영접함으로 하늘나라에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복의 주인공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